바람이 반대로 분다.
우리 일로 가자. 일로 가자. 비눗방울 날아라.
와, 이런 거 처음 봐요. 너무 좋아한다.
로나 저기 저기.
어, 저기 또 할 거야.
일로 와, 일로 와.
오빠 기다리고 있다.
와. 우와. 야, 덕분에 너 괜찮다, 야. 어?
어.
너 불다가 이렇게 하면 안 나오지.
아까부터 그만 준다 그러지 않았니? <laughs>
동생 쪽, 동생 쪽. 동생 쪽.
아니, 얘 아직 할 줄 몰라요. 애기라서. 예.
아.
그러니까 하고 싶은 대로
아, 그리고 동생 여기 눈 들어가지 않게 조심하라고.
어, 어, 어.
닿지 않게 하라고.
어, 어, 좀 멀리 하라고.
얘기해 주느라고.
에. 어, 해.
야, 너 개 탔다. 와, 이거 봐. 야, 어쩌면 이렇게 길게 나와.
거품 쪽으로 가.
와, 이거 너무 진짜.
로나, 로나, 로나.
또, 또 해. 사진 찍어주시면 된다.
로나.